2024년의 날삼재는 삼재 중에서 가장 마지막 해로 상대적으로 불길함은 덜하지만 여전히 중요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날삼재는 지금까지의 과정을 마무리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기회를 제공하는 해로 여겨질 수 있다. 이 시기는 도전과 어려움으로 가득할 가능성이 있지만 그럴수록 우리에게 주어지는 성찰과 성장의 기회이기도 하다. 날삼재는 과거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와 통찰력을 활용하여 극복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로 조심하고 신중하게 대처해야 한다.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긍정적 마인드를 유지한다면 새로운 인생의 국면을 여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이 해는 자신을 깊이 돌아보고 내면의 성장을 위해 노력해야 하는 시점이다. 부정적인 기운을 경계하고 긍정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맞이하는 것이 중요하다. 날 삼재는 그동안의 모든 경험을 종합적으로 결산하는 시기이며 이를 통해 더 높은 차원의 삶으로 나아가는 발판이 될 수 있다. 2024년이 곧 저물어 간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다가올 변화의 기운을 실감하게 한다. 특히 쥐띠는 이번 날 삼재에 해당되므로 올해 많은 어려움과 도전들을 겪었을 것이다. 이러한 삼재의 시기가 끝나는 해인 만큼 남은 기간 동안 잘 보내면 분명히 긍정적인 복이 찾아올 수 있다. 날 삼재는 우리가 지난 세월을 돌아보고 배운 교훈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쥐띠는 이 시기를 잘 활용하여 내면을 되돌아보고 그간의 어려움을 극복한 경험을 통해 확고한 기반을 다질 수 있다. 올해의 모든 고난은 결국 더 큰 발전과 성장을 위한 징검다리에 불과하다. 남은 기간을 잘 보내기 위해서는 다음에 몇 가지 조심할 점을 기억하자. 1. 한 번 더 생각해보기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시기에는 여러 번 검토하고 주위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것이 중요하다. 충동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상황을 면밀히 살펴보라. 2. 스트레스 관리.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명상, 운동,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한다. 마음의 안정은 외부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이다. 3. 관계 회복. 갈등이 있었던 사람과의 대화를 시도해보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해보라.
원활한 소통이 불운을 극복하는 방법이다. 4. 건강관리. 일상적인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지 말고 정기적으로 건강 체크를 받는 것이 좋다. 몸과 마음의 균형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쥐띠가 삼재를 무사히 보낸다면 막혀있던 액운이 풀려 여러가지 복이 밀물과 같이 복이 굴러들어 올 것이다. 1. 재물복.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만큼 이후에는 새로운 재정적 기회를 얻을 수 있다. 투자나 사업에서의 성공적인 성과가 기대되며 예상치 못한 상여금이나 수익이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찾아올 것이다. 이를 통해 경제적인 안정감을 느끼게 되며 재정적으로 한층 더 나은 상태에 이를 수 있다. 2. 인연복. 어려운 시기를 함께하며 의리를 다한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이다. 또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새로운 친구나 멘토를 만나게 되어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인연을 맺게 될 것이다. 이러한 관계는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직업적 기회나 협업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다. 3. 건강복. 스트레스와 불안을 잘 관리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게 되면 체력과 정신적 안정이 회복되는 기쁨을 누리게 된다. 이로 인해 더욱 활기찬 일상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 일상생활이나 직장에서의 생산성이 높아질 것이다. 4. 자아 발견과 성장. 이번 삼재를 통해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시점이 올 것이다. 자신의 재능과 가능성을 발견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용기를 얻게 될 것이다. 이는 창의적인 프로젝트나 커리어 전환의 기회로 이어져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5. 새로운 기회. 올해의 난관을 잘 극복한 만큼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레 찾아오게 된다. 예를 들어 점포 확장, 새로운 직업의 제안, 혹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인정받는 등의 상황이 펼쳐질 수 있으며 이는 궁극적으로 삶의 질을 높이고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다. 따라서 남은 삼재 동안 자신을 잘 다스리고 기회를 적극적으로 모색하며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2024년에 날 삼재를 문제없이 보낸다면 새로운 시작과 기회가 열릴 것이다. 여러 가지 복이 몰려들고 긍정적인 기운이 마치 파도처럼 몰아칠 것이다.
쥐띠는 이 시기를 잘 마무리하고 새로운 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면서 더 큰 성장을 이루길 바란다. 올해의 고난은 결국 새로운 복을 불러오는 밑거름이 될 수 있음을 마음에 새기고 남은 기간 동안 자신을 조심스럽게 돌보는 것이 중요하다.